응. 루이 기분 어때요? 바깥에 나온 기분. 오랜만에 나왔죠?
좋아?
한 시간이래. 일주일 만에 나왔나?
좋아?
<laughs>
오늘은 커피숍 갈 거지, 루이야? 응. 아니야? 응?
언제 유모차를 바로 타지? 그렇게 계속 아빠 품에 있다가 유모차 탈 거야?
응.
항상? 늘?
응. 밖에 나오면 더 애기가 돼.
우리 루이 별명 중에 파인애플이 하나 있긴 하지. 그래서 오늘 파인애플 옷을 입었지. 그지? 아, 엄마 유모차 조절 못하겠대.
슝, 슝, 슝. 가자, 루이야. 괜찮아? 괜찮아? 응?
침대.
춥지?
아, 대답했어.
응? 좀 쌀쌀하지? 아빠가 그거 해줄게. 천막 쳐줄까? 어? 여기서 좀만 가다가 천막 칠까?
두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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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기, 신기, 방기, 방기.
슈! 루이 여기 꽃 볼래? 꽃도 많은데. 루이 꽃 볼래? 싫어? 꽃도 많은데.
여기.
커피숍까지 가기 성공! 맞지, 루이? 근데 루이 중앙에서 찡찡댔지? 집에 가고 싶어서. 응? 가고 싶어, 집에? 어? 좀만 기다려. 엄마 지금 뭐 사고 있어. 조금만 기다려. 사고 집에 가자. 응? 루이야, 여기는 아이스크림 가게.
가자. 나가자.
저걸 쫓아가지고.
집으로 돌아가는 길. 루희야, 안녕해줘.
귀여운 솜방망이.